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 경찰이 고성 산불 원인을 찾기 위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은 광역수사대와 고성경찰서 소속 마흔일곱 명으로 수사본부를 편성해 도소방본부, 전기안전공사, 국과수와 함께 최초 발화 지점으로 추정되는 주택 화재 발생지에서 현장 감식을 벌였습니다. 경찰은 주택 화목보일러 과열로 난 불이 산으로 번진 것으로 보고 집주인과 목격자 등을 상대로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일 일 고성군 토성면에서 발생한 산불로 팔십오 헥타르의 산림이 불에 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 발생한 고성 산불에 대한 피해 조사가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고성군은 이번 산불로 산림 팔십오 헥타르와 주택, 비닐하우스 등 건물 여섯 동이 피해를 본 걸로 잠정 집계했습니다. 피해 산림은 사유림 팔십 퍼센트, 국유림이 이십 퍼센트인데 개인 소유 산림의 피해가 큰 만큼 고성군은 이달 말까지 정확한 피해 면적 조사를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이번 산불이 주택에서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만큼 피해 보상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동계올림픽 이후 급감했던 강릉 지역 상가 공실률이 지난해부터 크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직 올해 일 분기 조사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 최근 코로나십구 여파로 경기가 좋지 않아 빈 점포는 더 늘었을 걸로 전망됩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강릉 도심의 핵심 경강로 일대입니다. 대형 점포에 붙여놓은 상가 임대 현수막이 반년 가까이 그대로 있습니다. 택시부 광장이라고 불리는 도심 공영 주차장 주변도 임차인을 구하는 현수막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 뭐 이 오거리 지금 내 있는 쪽에 업소가 여러 군데 빈 데가 많아요. 애말라 죽겠어요.
예전에는 이 층 이상에 위치한 점포가 많이 비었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알토란 같은 도심의 일 층 상가도 임차인을 찾고 있습니다. 강릉 지역 중대형 상가 공실률은 지난해 일 분기 육 점 팔 퍼센트에서 꾸준히 올라 사 분기에는 구 점 사 퍼센트까지 뛰었습니다. 소규모 상가도 일 분기 육 점 삼 퍼센트에서 사 분기 칠 점 구 퍼센트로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휴폐업하는 점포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대차가 뭐 이십사 개월 이상이기 때문에 휴폐업 하더라도 뭐 바로 뭐 공실이라고 저희 통계에 잡히지는 않, 않습니다만 실질적인 휴업 공실은 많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 일 분기 신규 음식점은 지난해 일 분기보다 칠 퍼센트가량 줄어들면서 휴폐업 감소분을 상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실률이 높아지면서 상가 투자 대비 수익률은 영 점 칠 퍼센트 안팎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MBC뉴스 홍한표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인제 지역 농특산품의 미국 수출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인제군에서는 바이어 발굴과 물류 비용을 지원하는 등 수출을 통한 지역 경기 활성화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박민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황태와 김치, 도라지청 등 인제 농특산물이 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 들어 세 번째 수출길에 나선 인제 농특산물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미국 시장에서 생필품 사재기 열풍이 일어 판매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내수시장과는 달리 황태 가공품과 김치 등 인제 지역 농특산물에 대한 수출 주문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사월 말 기준 농특산물 수출 주문액이 지난해 연간 수출액인 십억 원에 육박할 정도입니다.
인터넷, 그다음에 홍보 판매가 워낙 잘 돼갖고 저희가 벌써 지금 한 몇 개월 안 됐는데 거의 작년 대비 한 삼백 퍼센트 정도 지금 올랐습니다.
지난해 미국 엘에이에 인제 상품관을 연 인제군은 올해 시카고 한인시장까지 진출하는 등 코로나십구 수출 틈새 시장을 통해 내수 부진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통 농공단지 입주업체를 중심으로 수출 기업을 육성한 결과 올해 농특산물 수출액은 삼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제군은 중소기업 수출 역량 확대를 위해 전시 박람회 부스 비용과 물류 비용을 지원하는 등 농특산물 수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지역 중소기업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군에서는 해외 수출 개척을 위해서 중소기업 수출 지원 사업을 더욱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국내 시장에 만족하지 않고 미국 시장 수출로 눈을 돌린 인제 농특산물이 코로나십구 위기를 넘어 새로운 판로 개척에 성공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MBC뉴스 박민기입니다.
평창의 대규모 반려동물 테마파크 조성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 잡음이 많습니다. 평창군은 조례까지 바꿔가면서 도와주려 하고 군의회는 특혜라며 해당 조례를 부결시켰는데 지역 여론이 과도한 지원이냐 아니냐를 놓고 양분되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평창 시가지의 군의회를 규탄하는 현수막들이 내걸렸습니다. 의회가 반려동물 테마파크 사업부지에 포함된 군유지를 수의계약으로 팔 수 있도록 하는 공유재산관리 조례 개정안을 부결시켰기 때문입니다.
이 지역 발전을 더 위해서 할 의회가 지역 발전을 저해하고 발목을 잡는다는 것은 우리 평창군을 더 망가뜨리는 그런 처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관련 조례안이 부결되면서 보시는 것처럼 지역 사회단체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왜 이러는 건지, 도대체 반려동물 테마파크는 어떤 사업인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한 업체가 평창군 평창읍 종부리 일대에 총 사업비 오백억 원 규모로 추진하는 반려동물 테마파크는 반려견 분양부터 관광, 치료, 교육, 연구까지 결합한 종합시설입니다.
사람과 동물이 동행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우리는 다른 일반적인 테마파크하고 다르죠. 애견 산업 자체를 국내에서 리더해 나가겠다는 게 제일 큰 목적입니다.
지역의 명소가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계획대로라면 사백여 개의 일자리도 생겨 지역 경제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다 할 기업 유치 실적이 없었던 평창군은 사업 지원에 총력을 쏟고 있습니다. 약 오십억 원을 들여 진입로를 개설해주고 사업 부지 내 군유지도 수의계약으로 업체에 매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군유지 매각 과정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강원도와 행정안전부뿐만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조례 개정이 어렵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평창군은 군유지 매각을 위한 조례 개정을 일 년 가까이 밀어붙였지만 결국 의회의 벽을 넘지 못한 겁니다. 일부 주민들은 사업에 거는 기대는 크지만 작은 신생업체가 대규모 사업을 성공시킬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한 십오만 평 정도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어 지금 뭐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어 이렇게 줄어든 거는 뭐 이제 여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겠느냐.
평창군은 해당 부지의 수의계약을 가능케 하는 조례 개정을 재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업 유치를 통한 지역 개발도 중요하지만 수십억 원을 들여 진입로를 만들어주고 조례까지 바꿔가며 특정 업체를 지원하는 것이 적절한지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방사광 가속기 유치 지역 발표를 앞두고 강원도와 춘천시가 수도권과의 접근성을 내세우며 막판 유치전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춘천시는 오는 육 일 오전 열 시 대전에서 열리는 방사광 가속기 구축 부지 선정 평가회에서 네 개 유치 희망 지역 가운데 첫 번째 발표자로 나섭니다. 이 자리에서 수도권과 사십 분 거리인 춘천이 이용자 편의성과 효율성에서 가장 유리한 조건을 갖춘 점 등을 강조할 계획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평가 발표회가 끝난 뒤 일, 이 위를 선정하고 다음 날인 칠 일 현장 실사를 거쳐 우선 협상자를 발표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추진하는 이천이십일 년도 지역 거점 스마트 특성화 기반 구축 사업에 강릉시가 선정됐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사업은 에너지 환경 세라믹 스마트 플랫폼 구축 사업으로 환경오염을 줄이거나 에너지 효율 향상에 좋은 소, 소재 부품에 세라믹의 특성을 활용한 제품을 개발 생산하는 사업입니다. 강원도와 강원테크노파크, 강릉시가 구축 사업을 주관하며 내년부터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백삼십팔억 원이 투입됩니다. 강릉시는 이번 사업 선정으로 서른두 개 기업 유치와 삼백오십오 명 신규 일자리 창출로 칠백삼십사억 원의 매출 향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 등으로 지역 경기가 직격탄을 맞으면서 실업급여 신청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원주지청은 올 들어 지난 사월까지 원주와 횡성 지역 실업급여 신청이 오천일 건으로 지난 한 해 전체 구천삼백여 건의 오십삼 퍼센트 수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지난 삼월 일부 공장에서 생산을 중단했던 현대차의 영향이 이달부터 나타나 자동차 부품업계 등에서 신청이 급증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칠월까지 도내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이 지난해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줄 전망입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이달부터 칠월까지 강원도에 공급되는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은 삼천오백십 세대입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오천이십구 세대의 삼십 퍼센트인 천오백십구 세대가 준 겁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신규 입주 물량 감소로 주택 공급 과잉에 따른 수급 불균형이 조금 완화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원주 부론 국가산업단지의 수도권 접근성 향상과 물류비용 절감을 위해 영동고속도로와 연결되는 부론 아이씨가 신설됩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국토부로부터 부론 아이씨 연결 허가 승인을 받은 원주시는 이천이십이 년 도로공사와 협약을 체결하고 설계 용역 등을 거쳐 이천이십사 년까지 보상 협의와 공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원주시는 부론 아이씨 신설에 약 삼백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국비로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국토부와 협의하고 있습니다. 속초시가 다음 달 말까지 해수욕장 개장 준비를 마칠 계획입니다. 속초시는 오는 칠월 해수욕장 개장을 앞두고 모두 삼십육억 원을 들여 야간 개장 확대를 위해 야광 투광기를 설치하고 낡은 화장실과 샤워장 신축, 환경 정비 사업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피서객 즐길거리와 볼거리 제공을 위한 여름축제와 이벤트 개최 준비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양양군 오산리 유적을 알린 미국 고고학자 세라 넬슨이 지난달 이십칠일 별세했습니다. 고인은 지난 천구백칠십 년 한국을 방문해 신석기 시대의 문화를 공부한 뒤 오산리 유적을 세계 고고학 사전에 표제어로 올리고 이후 천구백구십육 년 한국 고고학이 독립분과가 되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 이천이 년 한국어판이 출간된 그녀의 소설 영혼의 새는 양양 오산리 신석기 시대 유적을 소재로 한국계 미국인 여성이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대한축구협회가 한국형 승강제 정착을 위해 기존 내셔널리그와 케이 쓰리 리그, 신생팀을 융합해 케이 쓰리와 케이 포 리그를 출범, 출범한 가운데 강릉시청 축구단이 오는 십육 일 공식 개막전을 치릅니다. 지난해 내셔널리그 우승팀인 강릉시청 축구단은 오는 십육 일 창원축구센터에서 창원시청 축구단과 새로 출범하는 케이 쓰리 리그의 공식 개막전을 치릅니다. 다만 최근 정부가 발표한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 무관중 경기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양양군이 정암지구 전원마을 입구 진입도로 확포장 공사를 마치고 하반기 이 차 분양을 시행합니다. 양양군은 이십일억 칠천팔백만 원의 사업비를 들여 정암 일, 이 마을 입구에서 전원마을 입구까지 칠백구십칠 미터에 대한 이 차로 확포장 공사를 최근 마쳤습니다. 양양군 강현면 정암리 팔만 사천여 제곱미터에는 단독주택 용지 예순일곱 개를 조성할 계획으로 지난해 일 차 분양을 통해 다섯 필지가 계약됐으며 올해 하반기에 단지 규모 등을 갖춰 이 차 분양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태백시가 올해 온실가스 배출량을 삼십 퍼센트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태백시는 지난해 온실가스 배출량을 십 년 전에 비해 이십팔 퍼센트 줄인 데 이어 올해는 삼십 퍼센트 감축을 목표로 냉난방기 사용 자제, 불필요한 대기전력 차단 등을 실천하기로 했습니다. 관용 차량 구매 시 경차와 친환경 차량 우선 구매, 친환경 에코 드라이빙 운동도 병행할 방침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